세 번째로 보여드릴 동작은 누워서 다리를 옆으로 활짝 펼치는 자세인데요. 이 자세를 하시면 하체 쪽에 뭉쳐있는 혈액들이 쭉 풀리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아마 자기 전에 막 다리에 부종이 있어서 잠이 잘 안 오시고 자꾸 다리가 저려서 깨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런 동작들을 하고 자면 조금 더 숙면을 취하실 수 있으니까 보고 따라해 보실게요. 일단 편안하게 우리 침대라고 생각하고 누워주실게요. 자, 누워주셨다면 우리 양쪽 무릎을 가슴 가까이 가지고 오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으로 엄지발가락에 고리를 걸어서 잡아주십니다. 자, 그 상태에서 우리 발 뒤꿈치를 천천히 양옆으로 쭉 펼쳐내주시면 돼요. 자, 근데 이 자세가 조금 힘드신 분들이 있어요. 자꾸 내가 무릎이 구부려지고 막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만약에 내가 이 정도가 다다 하시면 여기에서 멈춰 계셔도 돼요. 더 가능하시다면 쭉 펼쳐내셔서 우리 꼬리뼈가 이렇게 뜨지 않도록 꼬리뼈를 바닥 쪽으로 눌러주며 어깨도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주고 시선을 천장을 바라보고 호흡해 주십니다. 자, 우리 발끝에서부터 혈액이 쭉 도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내전근이라는 근육이 시원하게 풀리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굉장히 시원한 자세예요. 10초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다시 돌아오실 건데요. 지금 이렇게 구부리는 것도 힘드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것도 힘드신 분들한테 추천할게요. 양손으로 그냥 무릎을 양옆으로 짚어서 쭉 이렇게 내려만 주셔도 괜찮아요. 누른다는 느낌. 이 상태에서 유지하시다가 어느 정도 괜찮으면 그때 고리 걸어서 잡아주시면 돼요. 자, 돌아오실 때는 아까처럼 우리 벌려놨으니까 다시 모아서 바람 빼기 자세에서 잠깐 휴식해 주시고요. 그대로 올라와서 앉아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다리 혈액순환을 굉장히 많이 도와주는 다리를 양쪽으로 쭉 벌리는 자세였습니다.